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대성TV와 함께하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의학박사 최성환입니다. 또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역시 이제 국립정신병원 시절의 일화입니다. 그러니까 레지던트 고년차가 되면은 이제 자기가 자기 외래를 볼 수가 있어요. 병원에 처음 오시는 초진 환자도 있어요. 근데 그런 초진 환자분이셨는데 키는 좀 작지만 말끔하고 아주 지적으로 보이는 40대 초반의 남성분이 캐주얼한 복장으로 진료실에 들어오셨습니다. 보통 이제 특진을 받잖아요, 전문의한테. 근데 레지던트한테 외래를 진료받으면 좀 싸요. 그래서 그럴 때 혼자 오시고 캐주얼한 복장으로 오시는 분들은 보통 좀 거들먹거리시면서 이제 나보다 모르는 게 하고 들어오신 편이에요. <laughs> 근데 건방지게 들어오죠. 그리고 또 이제 보호자들한테 끌려온 환자들은 이제 울고 불고 난리를 치면서 이제 시끄럽게 하는데 이분은 상당히 침착해 보이는 예의 바른, 아주 예의 바른 환자분께서 신기하잖아요. 저도 좀 그래서 방문하신 이유를 물었습니다. 환청 때문에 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환청이 들리죠? 그러니까 저에게 말이죠, 사람에 대해 평가하는 환청이 들립니다. 아니, 대부분 다 사람에 대해 평가하는 환청이 들리거든요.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하고 드렸죠. 근데 이분 하시는 말씀이 다름이 아니라 저는 점을 치며 운명 운세를 알려주는 점쟁이인데 어느 날부터 저에게 없던 능력이 생겼습니다. 손님이 방에 들어오실 때마다 갑자기 귀에서 그 손님에 대한 일들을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계속 얘기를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니, 원래 그런 능력이 있으신 거 아닌가? 그래서 이제 저도 의아해서 그랬죠. 그래서요? 그랬더니 그분 말씀하시기를 이게 뭐지 하고 당황했는데 자꾸 이 환청 소리가 들리다 보니까 이게 맞는 얘기가 아니더라는 거야. 맞는 얘기가. 오히려 제가 판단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어쩌면 좋을까 하고 하던 차에 마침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자기 친구들 중에서 이제 정신과 전문의들이 몇 명 있어서 자기 상태를 물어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게 환청이라는 정신증상이라고 말해주면서 얼른 가서 정신과 치료를 받으라고 하길래 <laughs> 왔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받은 능력이 분명 아니고 내가 봐도 이건 정신병적인 환청이 맞습니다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러시군요 하면서 오케이 하고 치료를 시작하게 됐죠.
이 환자 케이스는 어떻게 진단을 내리셨을까요?
환청이 핵심입니다. 보통 아무도 없는데 주변에 나한테만 들리는 환청이라는 증상은 이 정신병의 독보적인 증상이에요. 여기는 이제 피해의식이 나타나는 피해망상 또는 이제 과대의식이 나타나는 과대망상의 이 환청이 동반되는데 내용이 거기에 맞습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자기 욕도 하고 칭찬도 해주고 하는 이게 들려요. 근데 환청만 독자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있는데 이분한테는 그게 딱 맞는데 이건 극히 드문 케이스예요. 그래서 또 알코올 중독에서만 나타나는 이제 환청이 들리는 알코올성 환청증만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분은 알코올 중독자가 아니셨어요. 알코올과는 전혀 관계가 없고 각종 망상도 없었던 것이 아주 특이한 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여러 다른 주파수가 교차하는 가운데서 환청이라고 얘기할 만한 특정한 환청이 개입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영역을 연구하다 보면 이제 불교나 무속 쪽에서 파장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리고 그분은 그 환청을 거부하셨기 때문에 병원에 오신 거죠. 그래서 이제 정신과 전문의들 친구분들의 조언을 듣고 나서 이를 제거 또는 차단하는 것이 맞다고 판단을 스스로 하신 거예요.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 이 영의 세계는 사실 아무에게나 쉽게 열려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안전한 곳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우 위험한 곳이고 전문적이고 확실한 능력이 없을 경우에는 남은 당연하고 자기 자신도 크게 다칠 수 있는 곳이 영적인 세상이라는 점을 깨달았어요. 섣불리 함부로 나설 곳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이 환자는 어떻게 치료를 진행하셨을까요?
이분은 이제 외래를 다니시면서 약물 치료를 받으셨어요. 한동안 이제 진료를 받으셨지만 사실 약물 치료만으로 완치가 가능했을지는 아직 사실 확인은 어렵습니다. 환자분께서 치료 과정 중에서 중단하셔서 그 이후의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사실 그때에도 이제 무속, 영의 영역에 대한 경험이 더 있었더라면 다른 방법을 모색해 볼 수 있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만, 덕분에 정신과 환자분들하고는 다르게 이 무속신앙 등을 하시는 분들의 분별력은 무시할 수만은 없는 거 그때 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케이스들이 저로 하여금 이 전통 무속에 관심을 갖게 만들었고, 이를 모르면 완벽한 정신과 의사가 되지 못할 것임도 예측하도록 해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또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께 유익하고 도움이 될 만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만약 알고 싶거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